이재명 경기도지사님께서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나오셨어요. 제가 뉴스공장 많이 들었지만 공장장이 내일 누구 누구 나온다라는 말은 처음 들었네요. 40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재명 지사가 자신에 대한 모든 논란들을 해명했는데요. 오늘은 그 해명에 대한 리액션 영상입니다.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해명했던 내용을 세 줄로 요약하면요. 1번 불알에 점 같은 건 없다. 2번 2017년인가 2016년 지난 민주당 당내 대통령 후보 경선 때 내가 문재인 당시 경선인을 공격한 것은 내가 지금 당해보니 매우 미안하다. 잘못했다. 후회한다. 3번 혜경궁 김씨 아내설, 친형 정신병원 강제 입원 지시설, 조폭 연루설 모두 사실이 아니다. 마지막에 한 5분 정도 짤막하게 경기도 정치에 대해서 얘기하셨는데요. 아파트 분양 원가 공개해서 서민들이 다 내 집을 마련하고 살게 하고 싶다. 그리고 공공의료시설에 한해서 CCTV를 설치해서 그 의료시설의 신뢰성을 높이고 싶다. 이 두 가지 정도를 이야기하셨어요. 잠깐 여담을 하자면 제가 병원을 믿지 못하는 이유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희귀병이 하나 있어서 병원에 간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선생님 만나고 피를 뽑아야 된다 그러는 거예요. 이유도 묻지 않았죠. 그 의사 선생님이 대학병원 교수님이셨거든요. 그래서 꼬치꼬치 안 먹고 그냥 네 알겠습니다 하고 나와서 피를 뽑는데, 피를 뽑고 나서 이거를 서울 강남 세브란스에 보내야 되니까 택배비를 10,000원 줘야 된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서야 물어봤죠. 근데 이 피를 왜 뽑는 건데요? 자기네들이 연구하는데 쓴대요. 아니 당신들이 연구를 하면 연구를 하는 거지 왜 내가 거기 돈을 줘야 되지? 황당했습니다. 그래갖고 그 뒤부터는 병원을 잘 믿지 못하겠어요. 오늘 오후 5시경에 이재명 단독 기사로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불알에 점이 없다는 것이 대문짝만하게 나왔습니다. 아마 거기 점이 없다는 것이 단독 기사로 나오신 분은 이재명 경기도지사 한 분이 아닐까. 아마 전 세계 최초가 아닐까요? 단독 기사로 나온 것은. 인간 이재명 씨에게는 굉장히 오늘이 치욕스러운 날이 아닐까 생각을 하며 위로의 말을 전합니다. 이재명 현 경기도지사는요, 2016년에 성남시장으로 있었을 때 국정감사에서 소신 발언하시고 진실된 모습으로 인기를 얻으신 스타 정치인이셨어요. 국정감사에서 울면서 발언을 하시던 모습을 지금 생각해봐도 굉장히 멋있었고요. 성남시에서 만들었던 청년수당이라는 것도 있었어요. 박근혜 정부와 언론에서 많이 공격을 했지만 지금은 여기저기에서 많이 하고 있죠. 이재명 성남시장 시절에는 성남시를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고자 했던 아주 좋은 시장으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2016년부터 제가 매주 박근혜 탄핵 시위를 나갔었는데요. 그때 한번 이재명 성남시장이 시위를 온 적이 있었어요. 저도 보고 싶어서 그쪽으로 갔는데 빨리 달려갔죠.
근데 못 봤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만큼 인기가 있었어요. 너무 인기가 많아서 성남시는 굉장히 작은 작은 도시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성남시장 출신으로는 처음으로 대통령 후보 경선에까지 올라가셨었어요. 그런데 민주당 내 대통령 후보를 선출하는 과정에서 아주 심각하게 엄청나게 인기를 잃고 맙니다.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문재인 후보를 네거티브로 공격을 많이 했는데 SNS에 올린 글들이 당시 1대들이 문재인 후보를 공격하던 논리와 방식과 근거 뭐 이런 모든 면에서 거의 비슷했기 때문이에요. 반면 문재인 후보의 행동은 아주 품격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문재인 후보에게 어울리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품격 있는 모습이었어요. 이재명 성남시장이 직접 출범시켰던 손가혁이라는 일명 손가락 혁명대라는 인터넷 집단도 그 행동이 1대가 하는 행동과 매우 비슷해서 굉장히 많은 비난과 질타를 받았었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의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조금씩 들기 시작해요. 어? 이 사람 짝퉁일 수도 있겠다. 때맞춰서 과거에 있었던 일들이 수면 위로 조금씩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해요. 음주운전 전과, 검사 사칭 사건, 친형 정신병원 강제 입원 지시 의혹, 그리고 혜경궁 김씨와의 트위터. 이 혜경궁 김씨라는 닉네임을 가진 트위터리안이 어떤 트윗을 했냐면요. 문재인 대통령을 보고서 고 노무현 전 대통령님과 같은 일을 당했으면 좋겠다. 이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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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아프신 분이에요. 이분을 빨리 잡아서 병원에 입원시켜야 하지 않나. 그리고 이재명 당시 경선인을 이 혜경궁 김씨가 응원했었고 두 분이 서로 대화처럼 트윗을 몇 번 나누셨던 정황이 있습니다. 커뮤니티에 검색하시면 많이 나와요. 문제는 이 혜경궁 김씨가 이재명 지사의 부인이 아니냐 하는 의혹들이 여러 커뮤니티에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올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저도 혜경궁 김씨가 누군지는 정말 궁금하네요. 그래서 여태까지 반신반의했던 사람들의 마음이 한쪽으로 확 기울고 맙니다. 아, 짝퉁이구나. 그 뒤에 아주 크리티컬 펀치를 SDS 그것이 알고 싶다 팀이 날리고 마는데요. 은순희 현 성남시장과 이재명 현 경기도지사가 조폭과 연루되어 있다는 그런 의혹을 방송으로 내보냅니다. 이 모든 의혹들이 다 쌓이고 뭉치고 해서 결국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오늘 병원에 가서 자신의 그곳에 전이 없다는 것을 온 세상에 밝혔습니다. 전이 없다는 게 아니고 전이 있었던 흔적조차 없다라고 발표했어요. 여태까지 있었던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모든 의혹들 일단은 잠깐, 아주 잠깐 떠나서 거짓으로 한 가정에 치욕을 안긴 공지영 씨와 김부선 씨는 꼭 대중앞에 나서서 사과를 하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녹취록 들어봤는데 아주 작당들을 하셨더라고요. 정말 듣기 괴로울 정도로 노골적인 언사와 아, 저 공정소설 많이 산 거 너무해. 어떻게 버릴 수도 없고. 그 가로세로 연구소 아주 신났던데 뭐 빙산의 일점 막 이러면서 막 앞으로 깔 거 많다고 막 여기저기 점 뭐 있는 것처럼 저의 작은 바람은 이재명 도지사는 앞으로 이런 거짓 의혹에는 더 대응하지 마시고 도정에 좀 더 집중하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본인을 공격하는 이런 이야기를 직접 대응하시는데 에너지를 쏟으시는 것보다는 예전에 성남시장으로 계셨을 때처럼 문재인 대통령을 공격하는 가짜뉴스들, 뭐 언론들, 막 이런 힘 있는 그런 나쁜 놈들한테 일침하시고 막 센 발언하시고 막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모습이 보고 싶어요. 그립습니다. 12월에 모든 조사, 혜경궁 김씨를 포함 뭐 이런저런 모든 의혹들이 이제 모두 조사가 끝나고 결과가 나올 거라고 합니다. 12월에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이 의혹 중에 한 가지라도 사실로 밝혀지면 정치적인 책임을 져야 합니다. 하지만 반대의 경우에는 누가 책임져야 할까요? 고양이뉴스 원재현이었습니다.